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요, 구약성경 사무엘상 8장에서부터 10장까지 말씀인데요. 먼저 사무엘상 8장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께 왕정을 요구하는 그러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무엘상 8장에 이르러서 선택이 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는요, 하나의 큰 전환기를 맞게 됩니다. 즉, 그 옛날 아브라함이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으로 선택되고 그 후에 모세 시대에 시내산 언약을 체결한 선민으로 공식 출발한 이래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 통치, 즉 신정체제를 유지하여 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백성들이 왕정체제를 요구하게 된 것인데요. 그리하여 이 사무엘상 8장에서는 일단 하나님의 경고가 있은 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 신정체제의 최후의 지도자인 사무엘을 대리자로 세워서 백성들의 왕정 요구를 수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9장에서는 그 역시 사무엘이 대리자로 나서서 왕정체제의 첫 왕으로 사울이 기름 부음을 받게 되고요. 그러므로 인하여 사무엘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신정체제와 왕정체제의 가교 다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정체제가 시작이 되게 되는데요. 이와 같이 이스라엘이 왕정을 요구하게 된 과도기적 상황을 다룬 여기 사무엘상 8장의 내용은요. 먼저 사무엘의 노쇠와 그의 아들들의 타락으로 결국 백성들이 왕정을 요구하게 된 배경이 소개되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장로들이 사무엘에게 왕정체제 건립을 요구하는 것과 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는 허락할 의사를 밝히시면서도 그렇게 요구하는 백성들의 동기를 꾸짖으시고 사전에 다시 한번 왕정체제의 단점에 대해서 경고할 것을 지시하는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사무엘은 왕정체제의 단점에 대해서 지적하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재차 왕정을 요구하자 하나님께서는 이를 사무엘을 통하여 허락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상 8장에서 보듯이 일단 백성들의 왕정 요구를 책망하시고 또 그에 대한 폐단을 지적하시다가 백성들이 재차 요구하자 마치 마지못해 하는 듯이 수락하신 것은 어떤 사람이 오해하듯이 결코 하나님이 신정체제만 좋아하시고 왕정체제는 기피하셨기 때문이 결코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인간이 만든 외적 체제나 형식에 구애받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무릇 인간의 모든 제도가 다 그러하듯이 신정체제이든 왕정체제이든 그것은 모두 각각 장점도 있고 단점을 가진 것이고요. 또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체제의 형식이 아니라 그 체제를 운용하는 자의 믿음과 방법이었습니다. 또한 후에 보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왕정체제 건립을 허락하시면서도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대행자인 사무엘의 주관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승인 절차를 거쳐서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또한 왕정체제 건립 이후에도 각 왕이 하나님의 율법대로 통치할 것을 명령을 하시고 또 그 순종 여부에 따라 직접 간섭하셔서 역사하심으로 비록 외형적으로는 왕정이지만 내면적으로는 하나님의 신정을 대행하는 신정적 왕정 정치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그 왕정체제의 형식보다 신정체제의 형식을 더 선호하셔서 백성들의 왕정 요구를 책망하시거나 아니면 그 위해를 경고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이미 이보다 수백 년 앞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왕정시대의 개막에 대한 언급을 신명기 17장 또 17장과 14장, 20장에 미리 주셨을 정도로 왕정 시대의 자체의 좋고 나쁨을 따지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이제 백성들의 왕정 요구를 책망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민으로서 자신들이 당하는 역사의 고통의 원인이 자신들의 믿음의 부족에 있다는 근본적인 이유는 깨닫지 않은 채 다만 자기들의 정치체제가 이방인들의 왕정체제에 비해서 비효율적이기 때문이라고만 생각하는 그러한 불신앙적인 그리고 인본주의적인 어리석음에서 왕정을 요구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하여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 원인을 자신의 믿음에서 찾지 않고 기타 부수적인 원인에서만 찾을 것을 염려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왕정을 요구하는 백성의 동기와 자세가 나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처럼 유보적인 태도를 보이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염려는 이후에 이스라엘 역사에서 그대로 성취되어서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요구한 왕정체제를 구축했지만 계속된 타락의 결과로 거듭 쇠퇴하여서 결국에는 왕국의 분열과 남북 왕국 각각의 몰락때까지 전반적인 악순환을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과거의 이스라엘이 범한 실수를 대하면서 태초부터 종말까지 이어지는 동일한 구원 역사의 선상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은 다시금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의 궁극적인 본질을 깨달아서 그것이 다른 부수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정립으로만 해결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다음은요, 사무엘상 9장에 대한 말씀인데요. 여기에서는 최후의 사사 사무엘과 최초의 왕 사울의 만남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사무엘상 9장에서부터 12장까지 이 네 장은 이제 하나님에 의하여서 사무엘상 8장에서 허락된 이스라엘 왕정체제가 그 초대 왕인 사울의 등장으로 공식 태동되는 그러한 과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등장의 과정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왕정체제의 출범 과정에 대한 이 사건은 사무엘과 사울의 만남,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제비 뽑기 과정을 통해서 사울이 왕으로 선출되고요. 백성들이 사울을 왕으로 옹립을 합니다. 신정체제의 마감과 왕정 계시에 즈음한 사무엘의 말씀, 설파가 있는데요. 이렇게 <clears throat> 이러한 전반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먼저 이스라엘 왕정이 과거의 신정체제로부터의 혁명이나 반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으로 그 옛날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언약 국가를 수립한 그러한 일에 계속되어 온 신정체제에서 자연스럽게 이양이 되어서 건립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비록 정치체제의 형식은 왕정체제로 바뀌었지만 내용적으로는 신정체제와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더욱 잘 실천하기 위한 체제로서 운영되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왕정체제는 신정이라는 일관성을 계승한 신정적 왕정체제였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이 이면에서 더욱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처럼 이스라엘이 과거로부터 연속된 신정왕국 체제를 건립함으로써 이스라엘은 선민 언약 국가로서의 역사를 계속 유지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사울 등극의 과정을 통한 이스라엘 신정 왕국 건립 과정을 묘사하고 있는 일련의 기사의 첫 부분인 여기 사무엘상 9장은요, 최후의 사사인 사무엘과 최초의 왕인 사울을 만나게 하여서 결국 이제 사무엘상 10장에서 보듯이 사무엘로 하여금 사울에게 기름 부음을 행하도록 하나님이 섭리하셔서 결국 왕정체제의 첫 왕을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예비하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요, 사울의 인물을 소개하고 또 잃어버린 암나귀로 인해서 사울이 사무엘을 찾게 된 경위와 사무엘과 사울의 만남의 이전에 사무엘에게 임한 사울에 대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과 사무엘과 사울의 만남과 하룻밤 동안에 두 사람의 대화에 이러한 순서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와 같이 자신은 전혀 모르는 사이에 왕으로 피택이 되고 또한 앞날을 전혀 알지 못하는 암나귀를 찾으러 나섰다가 하나님의 대행자 사무엘을 만나게 되어서 결국 기름 부음까지 받게 되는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의 모습은요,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은 구속사의 새 시대와 그 주역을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시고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섭리하셔서 한치의 오차 없이 때가 되면 구속사가 전개되도록 하심을 보여줍니다. 구속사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과 그 섭리의 오묘함을 강조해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무엘상 10장 말씀인데요. 여기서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워지는 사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clears throat> 사무엘상 9장부터 12장까지 이 네 장은요, 이제 하나님에 의하여 사무엘상 <clears throat> 9장에서 허락이 된 이스라엘 왕정 체제가 그 초대 왕인 사울 왕의 등장으로 공식 태동이 되는 그러한 과정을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울의 이 등장의 과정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왕정 체제의 출범 과정에 대한 말씀은 사무엘과 사울의 만남이 있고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제비 뽑기 과정을 통해서 사울이 왕으로 선출이 되고요. 백성들이 사울을 왕으로 옹립하고, 그리고 신정체제의 마감과 왕정 개시에 즈음한 사무엘의 말씀, 이러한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이와 같이 전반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은요, 이스라엘 왕정이 과거의 신정체제로부터의 혁명이나 반역이 아니라 최후의 신정체제 지도자였던 사무엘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최초의 왕인 사울에게 기름 부음을 함으로써 즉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서 그 옛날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언약국가를 수립한 이래 계속되어 온 신정체제에서 자연스럽게 이양되어 건립이 되었다는 사실인데요. 이는 비록 정치체제가 형식적으로는 신정체제에서 왕정이 되었지만 그 왕정 체제도 향후 계속하여 하나님의 뜻을 더욱 잘 실천하기 위한 체제로서 운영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왕정 체제는 신정적인 일관성을 계승한 신정적 왕정 체제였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이 이면에서 더욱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처럼 이스라엘이 과거로부터 연속된 신정 왕국 체제를 건립함으로써 이스라엘은 선민 언약 국가로서의 역사를 계속 유지하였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사울 왕의 등장의 과정을 통한 이스라엘의 신정 왕국 건립 과정을 말씀하고 있는 이러한 말씀의 연속 부분인 이 사무엘상 10장은요, 사울이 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등장하기에 앞서 초대 왕으로 세움을 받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일단 사울이 사무엘로부터 단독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모습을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전 민족의 대표자가 모여서 제비 뽑기를 함으로써 사울이 재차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으로 피택이 되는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울이 왕 선출을 위한 제비 뽑기가 실시되기도 전에 사무엘을 통하여 미리 개인적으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고, 후에 또다시 공개적으로 공평하게 제비 뽑기를 실시한 결과 그가 왕으로 제비 뽑히게 된 것은, 즉 굳이 이중으로 선택되는 과정을 거쳐서 왕으로 피택이 된 것은 결국 그가 우연히 제비 뽑혀 왕이 된 것이 아니라 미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택정함을 입어서 하나님의 섭리대로만 왕이 된 것을 사울 개인과 전 이스라엘 민족에게 더욱 공고히 집중시켜 주기 위해서요. 그럼으로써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사울 개인은 물론 전 이스라엘 민족에게 겉으로 드러난 역사의 모습은 시대에 따라 이제 바뀌어도 역사의 주권은 영원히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확실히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또한 이제 새로 시작되는 이스라엘 왕정 체제도 과거의 신정 체제 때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인정과 섭리로서만 계시되는 것이기 때문에 왕정 체제 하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순종해야 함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러한 사무엘상 10장의 기록은요, 결국 전 역사는 한 번도 단절되지 없이 택한 백성을 중심으로 그들의 구원이라는 대목적을 향하여 오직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택한 백성은 오직 하나님께 순종해야 한다는 단순하지만 절대적인 구속사의 맥을 다시금 깨닫게 해줍니다. 사무엘 선지자의 통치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의 눈을 하나님께 두지 아니하고 이방인들의 생활에 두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이스라엘에도 이방인과 같은 왕을 세울 것을 사무엘에게 요구하였는데요. 자, 오늘 이 사무엘상 10장 말씀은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모아놓고 제비뽑기를 하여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선출되는 그러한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왕으로 선출되는 사울의 모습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갖추어야 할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겸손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0장의 말씀을 보면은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 가족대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만나지 못한지라 라고 사무엘상 10장 20절과 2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과 관련해서 사무엘상 9장 21절을 보면 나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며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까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우리는 사울의 겸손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을 나타내는 데 있어서 절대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함으로 얘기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겸손한 사람을 들어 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를 왕으로 세워 주셨는데요. 성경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야고보서 4장 6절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겸손, 이는 실로 우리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갖추어야 할 믿음의 자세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사울은 그는 온유하였습니다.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많은 백성들은 그를 기뻐하며 환영하였지만 개중에 소수의 사람들은 사울을 멸시하고 조롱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그들에게 분노하지 않고 잠잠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기 때문인데요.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꾼에게 사명자로서의 능력도 부여하십니다. 여기서는 그에게 온유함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온유함으로 자신을 멸시하고 조롱하는 자에 대해서도 잠잠하였던 것인데요. 마음이 온유한 사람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며 악한 자에 대하여 오래 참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음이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마태복음 5장에 말씀을 하셨는데요. 또 시편에서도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라고 시편 37편 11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온유한 자가 받을 영원한 생명을 얘기하였습니다. 모세도 온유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맡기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가나안으로 인도하도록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성도들이 마음의 온유함을 간직하는 것은 주위 사람들에게도 덕이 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인 온유한 마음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는 왕으로 선출되는 사울의 모습을 살펴봄으로써 더불어 오늘날의 성도들이 갖춰야 할 자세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울은 자신을 나타내는데 절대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멸시하고 조롱하는 자들에 대해서도 잠잠하였습니다. 성도의 생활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는 저와 여러분은 겸손해야 합니다. 온유해야 합니다. 겸손하지 않고 온유하지 않은 사람은 성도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인데요. 왜냐하면 그러한 마음은 교만에서 싹이 튼 것인데 교만을 결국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앞세우게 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안에 교만을 몰아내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겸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재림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